진각종은 경정 총인 예하를 비롯한 종단 지도자들이 간소한 신년하례회를 열어 화합을 다졌습니다. 회당 대종사 탄생 백이십 주년을 맞은 올해를 도약의 전환점으로 삼자고 함께 다짐했습니다. 이현구 기자입니다.
우리 스승님들과 진언 행자들은 현실을 바라보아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고 서로 공감하여 너와 내가 하나 되는 대자유가 세상에 실현되기를 서원합니다.
개식사와 정공의식 후 종도들의 간절한 서원을 담은 강도 발원이 울려 퍼집니다. 진기 칠십육 년 진각종 신년 하례법회가 서울 진각문화전승원에서 밀교 종단 고유의식으로 봉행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규모가 크게 축소됐지만 종조 회당 대종사 탄생 백이십 주년 신년 하례회인 만큼 종단 중흥을 향한 결의는 더 높았습니다. 총인 경정정사는 올 한 해 스승들이 간직할 세 가지 화두로 수행자의 풍모와 교화자의 위, 공동체의 책무를 제시했습니다.
수행자의 풍모를 가져야 사람들이 공경하고 공양합니다. 그리고 수행자의 풍모를 가지려면 늘 마음속에 향상심이 있어야 됩니다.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올해 종조 탄신 백이십 주년, 내년 종조 열반 육십 주년을 기점으로 선대의 혁신정신을 근본 삼아 한 단계 도약하자고 주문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더 우리 근본을 돌아보는 그런 또 자세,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더 포교와 교화에 좀 더 적극적이고 도전적인 어떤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종단 최고 어른인 총인 예하와 행정수반인 통리원장의 이 같은 신년사는 최근 진각종 스승 한 명의 개인적 일탈로 빚어진 대내외적 어려움을 전환의 계기로 승화시키겠다는 의지를 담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행사장에는 수행 공동체 정신을 강조하는 공심을 밝혀 공도를 세웁시다란 현수막 글귀도 두드러졌습니다. 총인 예하와 사원장은 새해 떡을 자르며 서로의 건강을 기원했고 신교도 대표로 총금강회 회장 정명각자가 공개 인사를 함께했습니다.
특히 종조님 탄생 백이십 주년이라고 하는 좀 정말로 우리 길이 남을 그런 행사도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종단에서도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하시겠지만은 우리 모든 분들이 특히 우리 종도들도 마음가짐을 우리 호랑이와 닮아서 좀 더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임인년 새해 진각종은 종조 탄생지인 울릉도에서 금강원 성역화 불사를 본격화하고 중단된 회당문화축제를 재개할 계획입니다.
진각종 지도부는 신년 하례회로 화합을 다지며 희망과 기대 속에서 임인년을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BBS 뉴스 이현구입니다.